글알TV 가족 여러분, 고전의 숲에서 한 편 보겠습니다. 바퀴장이가 독서를 논하다. 제나라의 임금인 환공이 당 위에서 책을 읽고 있는데 그 아래에서 수레바퀴를 만드는 기술자 편이 나무를 깎아서 바퀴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신을 집중하여 책을 읽고 있는 임금을 보자 자기도 모르게 호기심이 발동하여서 끌과 망치를 내려놓고 당 위로 올라가서 물었습니다. 임금님께서는 무슨 책을 읽고 계십니까? 성인이 쓰신 책이라네. 그 책을 지은 성인이 아직도 계시나요? 벌써 돌아가셨지. 그렇다면 임금님께서 읽고 계시는 책은 옛사람의 찌꺼기에 지나지 않는군요. 환공은 갑자기 버럭 화를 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책을 읽는데 너 같은 백정이 뭘 안다고 감히 지껄이느냐? 납득할 만한 이유를 대면 살려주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좋습니다. 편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제겐 바퀴 깎는 기술밖에 없으니 바퀴 깎는 일로 말씀드리지요. 나무를 깎아서 바퀴를 만들 때 튼튼하고 단단하게 어지러진 데 없이 둥글게 만들려면 아주 숙련된 기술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바퀴살과 바퀴통 사이를 너무 깎으면 끼워 맞추기는 쉽지만 느슨해져서 튼튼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덜 깎으면 빡빡하여서 끼워 넣을 수도 없지요. 이 때문에 바퀴통에 살이 꼭 맞도록 깎는 기술에는 조금도 오차가 없어야 합니다. 이런 기술은 손으로 터득하여서 마음으로 따르는 겁니다. 이처럼 숙련된 기교는 오랜 작업을 통해 길러지는 것이지 말로 할 수 없습니다. 말로써 제 자식놈에게 가르칠 수 없고 제 자식놈도 말로 가르침을 들어서 제 기술을 이어받을 수 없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올해 70인데도 아직 여기서 바퀴를 깎고 있답니다. 이렇게 보면 성인은 벌써 죽었고 그가 남긴 책 몇 권도 옛것이니 임금님께서 읽으시는 그 책이 옛사람의 찌꺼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말 한마디에 집착하지 않을 것이라는 교훈을 주고 있죠. 훌륭한 책은 선인들의 지혜와 지식의 결정입니다. 우리는 흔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책을 통해 지식을 얻을 수는 있지만 체험과 실천을 통해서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하면 지식은 결국 찌꺼기일 뿐입니다. 참된 진리는 말과 논리로 설명하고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직접 체험을 통해서 터득해야 합니다. 원래 이 우화는 말은 뜻을 다 전달할 수 없다라는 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이 말을 통해 뜻을 전달할 수밖에 없지만 말은 뜻을 남김없이 그대로 전달하지는 못합니다. 말은 뜻을 전달하기 위해 필요한 수단이기는 하나 충분한 수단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말에만 집착하니 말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결국 말이 늘어날수록 뜻에서 더 멀어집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오늘날의 인터넷 댓글입니다. 이를 읽어보면 말의 속뜻이나 맥락을 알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난 표현에만 얽매여서 서로 상대방의 말을 곡해하여 비판을 하거나 말싸움을 하는 일이 흔하디 흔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말을 한번 할 때에도 그 진의를 제대로 파악하고 말을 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깊은 교훈을 우리가 오늘 하루 또 발견하게 됩니다. 이 교훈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감사합니다.